오늘은 전립선 건강에 좋은 여덟 가지 슈퍼푸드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전립선 건강을 지키고 특히 전립선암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음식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에는 강력한 항암 성분인 라이코펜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라이코펜은 여러 종류의 암 위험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어 전립선 건강을 지키는 데 탁월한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는 생선, 특히 지방이 많은 생선입니다. 연어와 같은 지방이 많은 생선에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이 성분은 전립선암으로 인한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는 녹차입니다. 녹차에는 항산화제와 보호성 폴리페놀 성분이 풍부해요. 이 성분들은 강력한 항암 효과를 발휘해 전립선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는 커피입니다. 커피는 항산화제가 풍부해 전립선암과 관련된 증상, 특히 통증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적당량의 커피는 전립선 건강에 유익하다는 사실 기억하세요. 다섯 번째는 고구마잎입니다. 고구마잎 추출물은 시금치보다 사십이 퍼센트 더 많은 보호성 폴리페놀을 포함하고 있어 항암 식단에서 두 배 더 효과적인 음식입니다. 여섯 번째는 브로콜리, 콜리플라워, 양배추 같은 십자화과 채소입니다. 이 채소들은 필수 영양소와 보호성 식물 화학물질이 가득하며 강력한 항암 효과를 자랑합니다. 일곱 번째는 호두입니다. 호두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할 뿐만 아니라 여러 자연 성분들이 들어있어 전립선암과 관련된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여덟 번째는 콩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콩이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낮춘다는 이유로 꺼리지만 콩은 강력한 항암 성분이 있어 전립선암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전립선 건강에 좋은 여덟 가지 슈퍼푸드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음식들을 꾸준히 섭취하면 전립선 건강을 지키고 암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